이제 제가 2일 정도 있었던 호스텔이 여기입니다. 여기가 다른 호스텔 다르게 보이시면은 다 금은방이거든요. 이 금은방 가운데 사이에 있습니다. 이 골목 안으로 직접 들어가야 됩니다. 이게 보니까 가정집이고 제가 있는 곳도 그 가정집을 개조해가지고 만든 거더라고요. 저도 여기 찾는데 한 10분 걸렸어요. 어디인지 잘 몰라가지고. 그래서 안에 들어오면은 첫 번째 입구에 간판이 이렇게 있고, 들어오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일을 보시고, 저는 여기서 이제 편집도 했었고, 그 다음에 이게 제 가방입니다. 저는 이제 진짜로 이제 짐 싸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제 3명이 타고 바로 앞에는 이렇게 4명이 끊겼습니다. <laughs> 어우, 어마어마한데? 저는 이제 여행사에서 이제 버스 타가지고 여기 도착해서 이제 버스 타려고 왔고요. 버스는 이렇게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. 이제 라오스 가는 게. 근데 문제는 제가 사진에서 봤던 그 좌석이 아니라 처음 봤어요, 이런 좌석은. 이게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의 버스는 처음입니다, 저도. 이게 짐칸인지 돼지우리인지 이게. 야, 24시간 외국인이랑 거의 껴안고 가야 되는데 이 정도면? 이게 어두워서 잘 촬영이 안 되는데 이렇게 다리 끝. 너무 엄청 불편합니다. 이게 이 가방이 중요해서 이거 무조건 갖고 있어요. 노트북, 태블릿, 지갑부터 소중해서 이거는 무조건 함께 품어야 됩니다. 힘들더라도 갖고 이렇게 24시간을 가야 됩니다. 야, 이렇게 가야 돼요. 야, 이거는 거의 지옥행인데? 더 힘든데? 이럴 거면 제가 앉아서 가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. 아, 이제 키가 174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저보다 크신 분들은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굽혀야 됩니다. 이렇게 굽혀서 타야 돼요.
6시에 출발해서 3시간 지나서 이제 밥 먹으라고 내려줬습니다. 이제 버스 내려가지고 화장실 들렸다가 지금 여기는 이제 이렇게 <clears throat> 밥을 먹을 수 있게 지금 팔고 있어요. 이제 편의점이랑 이제 음식이랑 같이 먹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시간을 영어가 아니라 베트남어로 이제 알려주니까 얼마큼 있다가 타야 되는지는 몰라요. 그래도 밥을 어디서 먹으라고 하는 거 보니까 한 2, 30분 정도는 쉬는 것 같습니다. 타긴 타야 되는데 허리가 너무 아프고 옆에 외국인 친구가 자꾸 팔이랑 무릎을 자꾸 제자리 넘어서까지 침범을 해가지고 죽을 것 같습니다, 진짜. 아. 오. 그래서 어두워서 안 보였는데 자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주 그지같이 되어 있어요. 지금 7시고 제 국경 앞에 내려가지고 베트남 출국 도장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 개 춥네. 아, 너무 추운데? 어우씨, 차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가기 너무 불편한데 이거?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안에서 와씨, 여기서 한잔 했고 이제 가야 되는데 그냥 걸어가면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뒤에 한잔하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분들이랑 같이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기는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여권 보여주고 통과시킨 다음에 앞으로 더 가서 이제 스탬프를 찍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너무 안개가 끼고 비가 오다 보니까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. 아, 저기 초록색으로 영어로 크게 써있네요. 영어가 아니라 베트남어로. 아마 출국장이란 뜻인 것 같아요. 국경 통과했습니다. 통과, 여기서 만깁 달라 해가지고 이만깁이 아니구나. 만깁입니다. 이만깁이 아니라. 만깁 주고 화장실 급해서 이용했는데 화장실 5,000깁 주고 한 번 더 여권 확인하고 왔습니다. 제가 마지막이어가지고 밥을 먹어야 돼. 밥을 못 먹고 구경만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남들은 맛있게 잘 먹는데, 근데 어차피 여기서 7시간 더 가야 되기 때문에 밥 먹으면 또 화장실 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저는 라오스 도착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거 타고 가면 이제 라오스 도착이네요. 7시간. 이제 또 점심 먹으라고 12시쯤에 여기 내려다 주는데 여기는 좀 더 큽니다. 그리고 여기는 다른 데에 비해서 한 30분 정도? 다른 데 한 20분이었다면 30분 정도 더 쉬라고 놔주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하노이부터 비엔티엔까지 휴게소 꼬박꼬박 잘 들리고 밥 시간 꼬박꼬박 잘 챙겨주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자기가 시간에 맞춰서 드실 곳 찾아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버스가 갑자기 갔어요. 내려다주고. 기름 넣으러 간 건지 청소하러 간 건지 모르겠지만, 아니 이 버스도 아니네. 그래서 버스가 갔는데 지금 안 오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갖고 저랑 다른 외국인 분들이랑 지금 다 기다리고 있는데 뭐 언젠가 오겠죠 뭐. 짐이 거기 다 들어있으니까. 지금 피곤해서 그런지 자리가 불편해서 그런지 아직 배는 안 고프고 허리만 아픕니다 지금. 그거 아시죠? 양반다리 해가지고 누워서 자는? 지금 그렇게 자고 있습니다. 아, 죽을 것 같아요 진짜. 아, 이 24시간인가 슬리핑 기차 이것도 잘 걸려야 돼요 진짜. 그 칸이 있잖아요. 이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돼 있는 게 그게 그나마 제일 편한 겁니다. 그나마. 제가 타고 있는 거는 진짜 지옥이고, 여기 말고도 이제 다른 나라도 많이 가는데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되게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진짜. 아, 밝으니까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짐을 다 때려박았어요. 근데 이 자리는 앉으면, 아, 그거 안 닿는구나. 전 이 자리인데 진짜 이게 끝이에요. 이게 허리를 필 수가 없어요. 여기서 양반다리 해야 돼요 진짜. 와, 이거 죽어 나갑니다. 이것도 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햇빛도 제대로 안 가려주고, 지옥행이 지옥행 아주 그냥.
네, 저는 이제 라오스에 잘 도착했습니다. 거기서는 촬영을 했는데 너무 어두워가지고 다시 와서 여기 다시 찍는 건데, 거기서 원래 인터넷 봤을 때는 10만 깁 달라고 써 있어가지고 5만 깁으로 깎으려고 제가 준비하고 있었는데 먼저 5만 깁 불러가지고 이제 흥정 안 하고 잘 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있는 호스텔은 거기가 이제 강아지랑 고양이랑 키우고 있고, 다른 호스텔은 이제 한 5, 6천 하는데 여기는 이제 가격이 한 9천 원 정도 해요. 좀 비싸긴 한데 근데 다른 데 시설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좋으니까 비싼 거겠죠? 이게 5마리라고 했는데 한 마리밖에 없네. 안녕. 네, 그래서 저는 이제 밥 먹으려고 메콩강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. 그 버스에서 만난 친구들이 있어가지고, 서양 친구들이랑 일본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들 만나가지고 지금 밥 먹으러 가려고요. 안녕. 내일 보자. 저는 이제 외국인 친구들이랑 밥 먹고 당구를 치러 왔습니다. 지금 서바이벌 당구 게임 하고 있는데 당구를 제가 할 줄을 몰라가지고 져가지고 지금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.
It's so good. Where did you got that? Hanoi?
이렇게 버스에서 만났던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고 재밌게 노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그 친구들이 같이 머물고 있는 호스텔이고, 저는 이제 여기서 걸어서 이제 14분 또 걸어가야 되는데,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게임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see you.